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HD현대일렉트릭을 다시 한번 좀 체크를 드릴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옛날부터 좀 많이 정리를 드렸던 종목인데 왜 요즘 한동안 뜸하다가 다시 좀 체크를 드리냐라고 한다면 그동안은 사실 안 건드려도 추세에 문제가 없었어요. 예, 그동안은 너무 주도성이 명확했던 산업군이었고 어, 추세가 오일선, 십일선 이렇게 타면서 좀 바짝바짝 잘 올라와줬기 때문에 어, 체크할 필요가 없었지만 오늘 정말 모처럼 나오는 이런 추세 이탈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사실상 이때도 지금 변수 캔들 이거 하나 고려한다라고 하더라도 올해 일월, 네, 올해 일월 이후로 나오는 지금 육 개월 만에 나오는 이십일선 이탈입니다. 네, 육 개월 만에 나오는 이십일선 이탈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오전장이고 오후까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겠지만 어, 사실상 뭐 이거를 완연하게 말아 올리면서 이십일선에 안착을 해주는 가능성 자체는 최근 시장 수급상으로 좀 견주어 볼 때 그렇게 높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도 이십일선 이탈한다라고 봤을 때 이 종목을 좀 어떻게 대응해 갈 것인가, 육 개월 만에 이십일선 이탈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뭐 어떻게 체크를 해갈 필요가 있을 것인가 라는 측면에서 어, 오늘 HD현대일렉트릭을 한번 체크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재료성 자체는 사실상 훼손된 부분이 없다라고 봅니다. 예, 어찌되었든 뭐 엔비디아가 뭐 내일 모레죠. 내일 모레 어, 이런 이제 분할을 하잖아요. 예, 분할을 하게 되면은 뭐 주가 메리트도 좀 가벼워지고 어, 접근성도 좀 유리해지면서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단기 이게 소멸 관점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엔비디아가 이제 새 칩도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에이아이 칩에 대한 어, 이런 전력 수요 포인트, 데이터 센터 이런 얘기들이 좀 불거지면서 기대감 자체와 방향성 자체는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어찌되었든 에너지 안보, 계절적 요인에 따른 전력 수급난, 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미 북미 시장으로의 진출이 상당히 좀 가팔라지고 있는 상태고, 어, HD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최소 오 년간의 지금 수주가 마무리가 된 상태예요. 그래서 오 년 동안은 어, 웬만하면은 실적이 쇼크가 날 이유는 없다라는 겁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오른 만큼 대비 좀 조정을 좀 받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그러면 지금 이 조정 포인트가 왜 이렇게 지금 크게 나오고 있느냐, 요것부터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 실적도 좋고 재료도 좋잖아요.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그럼 왜 주가 조정이 일어나느냐라고 하는 측면을 봐야 된다는 거죠. 일단은 요게 대형주라는 걸 주목해야 됩니다. 지금 대형주고 거래대금이 적게 몰리는 산업군이 아니에요. 그만큼 최근에 올라오는 속도가 상당히 가팔랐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HD현대일렉트릭 단독으로만 올라왔느냐? 단독으로만 올라왔다라고 한다면 수급에 대한 문제점을 삼을 부분이 없어요. 하지만 HD현대일렉트릭 뿐만이 아니라 뭐 엘에스일렉트릭, 효성중공업 뿐만이 아니라 어 뭐 대한전선이라던가 일진전기라던가 이런 전력 설비주들이 다발적으로 분위기를 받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산업 자체에 맺혀 있는 거래대금이 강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HD현대일렉트릭이 예를 들어서 뭐 십일선까지 조정을 받는다라고 했더라, 했다고 하더라도 다른 종목들이 뭐 오일선에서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 오일선과 십일선 사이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도 있을 거고, 요런 게 다발적으로 그 위치가 어느 정도 맞춰질 때까지는 눈높이 맞추기 작업에 있어서 최근에 유동성도 시장 내 한정적이었겠다. 그 과정에서 어, 석유 가스전 이슈로 에너지 관련 기업들이 대부분 수급이 석유주들이라든가 가스주들이라든가 요런 데로 몰리다 보니까 요런 조정 간의 형평성 측면에서 눈높이 맞추기도 들어가는데 에너지주들의 수급 역시도 이탈되고, 대형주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이 측면을 강하게 시세를 유지해 주려고 한다면 산업 전반적인 측면으로 상당한 거래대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유동성도 한정적이다 보니까 요렇게 추가로 올려줄 만한 시장 내에 여유 자금이 없다라고만 봐, 본, 어, 보셔도 된다라는 거죠. 결국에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그 주가의 이상적인 어, 포인트를 좀 본다라고 한다면 그 오른 만큼의 주가를 좀 감당해 줄 수 있는 거래대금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유동성 자체가 시장 내에 한정적이고 어, 새로운 좀 모멘텀이 형성되는 시장이고 그 과정에서 또 오를 만큼 좀 시세성이 좀 크게 올랐던 산업 같은 경우에 요런 뭐 이 구분 구분 업종 내 종목들의 조정 눈높이도 다르거니와 이렇게 되면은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측면 정도지 사실상 뭐 실적이라던가 이런 모멘텀이 부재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대형주 수급을 좀 이끌어줄 만한 그런 시장적 환경, 지금과 같이 어, 이런 석유가스전 관련주도 오늘 재료 소멸로 인식하고 오전에 급락 포인트가 크게 나왔는데 이런 종목들에 있던 맺혀있던 대기자금이 이제 주도성으로 재차 옮겨간다라고 하면 시세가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구간 한번 맺혀 있는 구간이 있거든요. 요 구간까지는 좀 여유를 둬도 된다라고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구간을 깨게 된다라고 하면 이십일선 뿐만이 아니라 중기 추세선까지도 이 매물대에 들어가면서 구간이 좀 힘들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 오른 가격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의 조정은 응당 나올 수 있구나. 시장 내의 환경이 지금 이렇다라고 하면 충분히 나올 수 있구나 라는 점을 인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그동안은 에이아이의 포인트에 맞춰서만 제가 전력설비주들 그리고 에너지 안보, 계절 요인 등을 고려한 포인트만 좀 정리해 드렸는데 저는 요것도 좀 집중을 해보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좀 전략설비를 좀 노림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좀 고려를 하고 있는 재료라고 봐야 되는데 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교전 포인트라는 거죠. 사실상 지금 최근에 시장이 좀 반응을 안 해주고 있긴 하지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교전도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뭐 이란 같은 경우에 최근에 대통령이 죽었고 그 후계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지만 이란과 팔레스타인의 교전도 끝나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지정학적 리스크를 시장이 반영을 안 해주고 있을 뿐이지 진행 중이라는 거죠.
어, 그 측면에서 이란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 아직까지 이제 후계 작업에 따른 좀 준비 과정을 좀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겠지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뭐 화해 스탠스가 없지는 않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푸틴 입장도 그렇고요. 그렇게 봤을 때 에너지 시설에 대한 목표 공격이 지금 계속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이월에 교전이 시작됐던 것과 대비를 해서 지금 이 발전 용량 칠십 퍼센트 잃었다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전력 생산 같은 경우에는 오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천이십이 년 대비 크게 떨어진 시점입니다. 에너지 안보에 대한 포인트가 상당히 좀 크게 올라오고 있는 시점이고, 이를 생산해 줄 만한 뭐 원전이라던가 다른 에너지 수단이 계속해서 러시아의 공격으로 인해서 좀 발전이 어려워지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교전은 지속되고 있지만 화해에 대한 어느 정도 스탠스가 취해지고 있다라고 봤을 때, 제가 이전에도 강조드렸던 것이 결국에 재건이라는 거는 사회 전반적인 시설을 다 뒤엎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산업 내의 종목들이 잠재적 재건 관련주가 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게 더 가고 덜 가고 그 정도 차이를 보인다. 그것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측면으로 저는 더 가는 측면의 산업이 결국에 이 전력 생산 측면에서 원전이 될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뭐 뭐가 됐든 간에 전력 설비를 꾸리고 변압기를 설치하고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전력 설비 관련주들의 시세가 상당히 좀 뜨거워질 수가 재건주로 하여금 형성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주목을 해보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그러면 여기서 생각할 수 있겠죠. HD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 못해도 최소 오 년에 실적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수주가 꽉 찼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교전과 관련해서 이런 흐름이 오전 내에 종료가 되고, 혹은 뭐 빠르면 올해, 늦어도 내년 뭐 이런 쪽으로 진행이 되면서 어, 어떤 측면으로 인프라 건설의 포인트가 잡힐 것인가, 무게감이 잡힐 것인가, 우리나라가 기대할 수 있는 수주성은 어느 정도 될 것인가, 그리고 교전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재건에 필요한 금액은 더 늘어나는 부분이죠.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전력 설비 인프라 측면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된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최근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런 전력 수요 측면으로 에너지 안보라던가 이런 측면으로 했을 때 지금 나와 있는 재건에 대한 필요 규모보다 더 늘어날 수 있는 이 수주성이 전력 설비주들로 옮겨간다라고 한다면 전력 설비주들 시세에 상당히 유례없는 탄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HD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정말 잠재적으로 남아있는 분출될 재료성은 충분히 좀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단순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설비 이렇게만 연결 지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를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 오늘 어찌되었든 뭐, 뭐 대성에너지라던가 그리고 뭐 한국석유라던가, 예, 지금 전력 그 오늘 석유가스전 모멘텀 제가 웬만하면 접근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 당일 관점이 좀 소멸 관점이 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관련주들이 좀 급락이 나오면서 시장 상당히 좀 어수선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어, 이 여기에 지금 최근에 맺혀 있는 거래대금이 상당히 좀 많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탈된 거래대금과 수급은 잠재적으로 주도성 산업으로 옮겨갈 수 있는 측면에서 매우 오히려 긍정적인 시그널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어, 제가 말씀드렸던 거 오늘 확인되실 거니까, 어, 웬만하면 석유가스전 관련주들은 십일월 이전에는 접근하지 마시고 해지성으로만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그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